라이브 커머스라고 들어보셨나요? 티비 홈쇼핑을 온라인으로 옮겨놓은 거라고 생각하시면 쉬울 것 같은데요. 라이브 방송을 통해 구매자들과 실시간으로 소통하면서 물건을 판매하는 겁니다. 코로나 사태로 지난해부터 시장이 급성장하고 있는데 농업계에도 새로운 기회의 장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김인경 기자입니다.
어머, 운동하던 중에 시간 맞춰서 주문했어요라고 <laughs> 해주고 계시고.
아, 운동하면서 딱 이제 그 약간 당 땡길 때 이것도 참외만 한 게 없죠.
어, 그쵸.
성주 참외.
네, 키로당 개수 알려달라고 하셔서 자, 그러면 본격적인 언박싱 타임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하. 언박싱.
최근 진행된 성주 참외 판매 라이브 방송입니다. 경북 성주군 한국농수산식품유통공사 에이티가 함께 십일 번가에서 라이브 방송을 한 건데 한 시간 동안 진행된 방송의 접속자는 무려 십이만 육천여 명. 이날 하루 동안 팔린 참외 판매액은 일억 천칠백이십만 원에 달합니다. 행사를 기획한 에이티 측은 언택트 시대인 만큼 새로운 유통 경로를 찾다가 라이브 커머스를 선택했다며 소비자와의 실시간 소통을 통해 판매하는 참외의 특장점을 속속들이 알려준 것이 인기 비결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우리 농가라든지 농식품 기업들이 판로 활성화에 대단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실정입니다. 홈쇼핑이다 이런 유통 채널이 있긴 하나 수수료 이런 게 너무 높아서 또 유통 단계를 우리가 좀 더 혁신적으로 떠오르고 있는 쪽으로 기획을 하고 싶어서.
이 같은 라이브 커머스 시장은 농업의 유통 판도를 바꿀 수 있다는 전망이 나옵니다. 시장이 급격히 성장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라이브 방송에 상품 판매 기능을 더한 라이브 커머스의 지난해 시장 규모는 사천억 원. 한 증권사 리서치센터는 올해 이 시장이 이조 팔천억 원 수준으로 일 년 새 일곱 배 커지고 이 년 뒤인 이천이십삼 년에는 십조 원 규모로 급성장할 것이라고 내다봤습니다. 코로나십구로 비대면 소비가 증가하면서 시장이 블루오션으로 떠올랐기 때문입니다. 소비자들은 내 손 안의 홈쇼핑 같은 개념으로 티비 홈쇼핑보다 접근성이 높고 상품 정보를 상세하게 살펴볼 수 있으면서 판매자와 실시간 소통이 가능하다는 걸 큰 장점으로 꼽습니다. 또 판매자는 기존 티비 홈쇼핑의 십분의 일에 불과한 수수료만 지불하면 되고 업체에 따라 별도의 쇼호스트 없이도 판매자가 직접 상품 홍보와 판매에 나설 수 있다는 점에서 매력적인 유통 창구라고 설명합니다. 시장이 급성장하면서 십일 번가 쿠팡, 지마켓 등 이커머스 업체, 신세계 등 대형 유통업체는 물론 네이버, 카카오 등 포털 사이트까지 지난해 모두 라이브 커머스 시장에 뛰어들었습니다. 특히 가장 대형 플랫폼인 네이버 쇼핑 라이브는 플랫폼 입점 후 삼 개월간 누적 매출액이 기준치를 넘으면 판매자 누구나 라이브 방송을 켜고 직접 농사지은 농축산물을 판매할 수 있어 농업계의 새로운 기회로 주목됩니다.
현재 네이버 쇼핑 라이브에서는 이공삼공 세대를 중심으로 공기정화식물 등 화훼류와 감자, 고구마, 사과, 토마토 등의 농산물들이 인기리에 팔리고 있습니다.
산지 생산자분들도 많이 참여를 하고 계세요. 지리산 도라지라든지 과수원에서 직접 딴 사과라든지 다양하게 많이 활용을 하고 계세요. 스마트 스토어에 올려져 있는 상품을 선택을 해서 판매하고 라이브로 소개해보고 싶은 상품들을 라이브 켜서 소통하시고 하면 되는 거라.
코로나 사태로 유통창구도 온라인으로의 변화가 가속화하는 추세. 라이브커머스 시장이 농가들에게 새로운 기회의 장이 될지 기대됩니다. NBS 뉴스 김인경입니다.